권범수의 줌터뷰 오늘 첫 시간인데요. 우리 신민교 선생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형식적인 절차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형식적인 자기소개하면 되나요?
그렇죠?
올해 직스에 온 교사고요. 11학년 일반 담임을 하고 있고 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정말 형식적인 이야기 이 정도?
우리 직스의 국어 선생님.
<laughs>
줌터뷰에 출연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으신지.
사실 여러 번 거절의 의사를 내뱉었지만 <laughs>
네. 아, 그런가요? 거절.
여기 앞에 있는 권범수 학생에게 많은 구애를 받고 예쁜 범수가 부탁을 하는데 어떻게 또 거절을 하겠습니까?
네. 제가 직접 설득을 드렸는데 참 힘든 과정이었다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게 된다면 정말 저에게 고마워하셔야 되는 신뢰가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의 나이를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왜 제 나이가 궁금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고요. 선생님 작년에 학생들에게 알려준 나이가 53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54살이 되었겠네요. <laughs> <laughs>
이거를 믿어도 되는 나이인가요?
뭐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한데 54살이라고 하십니다. 일단 인도네시아 그리고 직스에 온 지 첫 해가 되셔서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직스의 장점 그리고 단점 같은 게 있다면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이거 되게 형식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심으로 생각했던 거거든요.
네.
학생들이 되게 착하다는 이미지를 많이 받았어요. 제가 한국에서 많은 학교를 겪어본 건 아니지만 만나봤던 친구들 중에서 담임 선생님 속을 썩이지 않는 아이들이 많구나.
음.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보통 한국에 있는 학교 학생들보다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학생들이랑 1대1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거.
음. 음. 네.
저 상담을 한번 하려면 2달이 걸렸거든요.
하고 계실 텐데요. 네. <laughs> 어,
근데 <laughs> 올해는 상담을 한번 하면 한 달이면 충분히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하고 좀 진지하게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단점은 또 뭐가 있는지.
물론 저한테만 단점이긴 한데 저는 새벽형 인간이거든요.
아, 그죠. 음.
저는 새벽 2시부터 가장 즐거워지는 시간인데 학교가 너무 일찍 시작하잖아요. <laughs> 거의 1교시를 비몽사몽한 상태로 하고 있거든요.
아, 선생님도.
그래서 학생들도 힘들어하지만 교사인 저도 힘들기 때문에 저는 1교시가 너무 빠른 게 저에겐 큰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직스로 오시게 된 계기.
많이들 물어보셨거든요. 막연하게 해외에서 생활을 해보고 싶다라는 게 좀 컸는데, 그래서 이런저런 문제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교사도 해외에 나가서 교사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제도가 있는 걸 찾았고, 그럼 어느 나라에 가면 재밌을까를 이것저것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 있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러니까 막 무슨 의도가 있어서 딱 인도네시아 오신 건 아니고 정신 차려보니 이곳에 와 있더라.
<laughs> 네. 물론 이제 조금의 고민은 했겠죠. 이 나라가 어떤 나라고 내가 생활을 함에 있어서 문제는 없을까.
아, 그죠.
그런 고민을 하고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여기 와 있더라고요.
오시기 전에 인도네시아란 나라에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그냥 이름이 참 길다가
아, <laughs> 5글자 이름.
큰 이미지였고, 그리고 흔히들 생각했던 인도와 무슨 관계일까, 약간 이런 생각 정도?
아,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정말 인도네시아라는 나라에 큰 지식이 없었고, 아시안 게임이 열렸다 정도?
뭐. 아, 맞죠, 맞죠.
<laughs>
그때 저 직관했거든요. 축구하는 거.
아, 진짜요?
문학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11학년.
그쵸?
그래서 뭐 힘든 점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지.
제가 지금 8학년이랑 11학년 수업을 하고 있는데 두 학년에 되게 분위기가 많이 다르거든요.
아, 그죠.
이게 학년마다 분위기가 있는데 11학년 수업에서 힘든 점은 다들 너무 반응이 없다는 거? 너무나 조용하다는 거?
음,
물론 이제 다들 뭐 이유는 나름대로 있겠지만 저는 이제 수업을 주로 대화를 많이 하면서 수업을 하는 편인데 학생들이 반응이 없다 보니 제가 혼자 얘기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laughs> 그러다 보니 목이 너무 아프고 티키타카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인터넷 상황도 그렇다 보니까 뭔가를 물어봤을 때 delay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이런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이 티키타카가 잘 안 오가는? 네. 음.
그러니까 리액션이 제일 없다는 거?
아, 11학년은 리액션이 없다.
11학년은 리액션이 진짜 너무 없다.
아, 이거 보시는 11학년 학생분들 그러면 리액션을 많이 하시면 신민교 쌤의 수업을 더 유익하게.
그렇죠.
지금까지 잘못 듣고 있었네요, 수업을 저희가.
<laughs>
반성해야겠습니다, 이 11학년 친구들. 그럼 8학년 수업은 뭐 어떤 그런 차이가 있죠? 11학년이랑.
8학년 수업은 되게 활발해요.
아, 정반대군요.
11학년하고 정반대거든요. 그래서 되게 대화도 많이 하고 뭔가 농담을 했을 때 같이 장난도 치고 약간 그러면서 즐겁게 보내는데, 근데 약간 이제 18학년도 저에게 약간 지쳤는지 반응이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아. 아, 그러면 공통적으로 반응이 없는 게 지금.
<laughs> 저는 수업을 하면서 교과 자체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별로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과목도 한국어다 보니까 학생들이 막 그렇게 힘들어한다거나 그런 느낌도 많이 없고, 물론 과제를 잠깐 잠깐 안 내는 질풍노도의 시기의 학생들도 있지만 방과 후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면 다음 시간에 과제를 내시더라고요.
아, 그쵸. 네.
그냥 온라인이라는 특성상 아이들이 이제 흔히 말하는 티키타카가 안 되니까 혼자 수업을 하는 재미가 없는 그런 경우가 좀 있죠.
그죠. 티키타카가 잘 돼야지 수업이 더 원활하게 진행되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직스에 오셔서 있었던 일들 중에 사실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온라인으로 보는 시간이었긴 했지만 기억에 남는 일 같은 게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기억에 남는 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네. 네.
하나는 그냥 학교적인 부분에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냐면 중학교 온라인 시험 보던 그 장면이 아직도 <laughs> 머릿속에 남아있거든요.
네. <laughs> 온라인 시험.
그때 그걸 이제 기획하시고 그걸 옆에서 보면서 이게 될까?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당일날까지도 생각했어요.
그죠. <laughs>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은 그때 그 장면을 보지 못했지만 콜센터 같았거든요. 그 학년별로 노트북을 몇 대씩 세워놓고 거기 선생님들이 앉아서 반응을 일일이 살피시면서 이제 그러다가 시험이 시작하기 10분 전에 인터넷이 다운되고 막 이런 별별 일이 다 있었는데, 그래서 학교 차원에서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요.
콜센터. 그죠. 제가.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스승의 날이 좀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스승의 날. 왜죠?
사실 별로 스승의 날이 온라인이라서 실감을 못했어요. 우리가 3월부터 만나긴 했지만 제가 직스에 온 지 2달도 채 안 될 때니까 우리가 그렇게 깊이 관계를 맺고 있다는 생각도 잘 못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아침에 조회를 들어가기 전에 11학년 일반 친구들이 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줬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죠. 정말요? 이런 건 진짜 감동인데.
<laughs> 그래서 그 편지를 보고 좀 많이 뭉클했어요.
네.
아침에. 그래서 이렇게 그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사실 귀찮고 번거롭고 힘든 일인데
그랬겠죠, 아마.
그 편지들을 다 모아서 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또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11학년 2반 애들의 수업을 들어갔는데 갑자기 저한테 잠깐만 저희 좀 봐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봤더니 스승의 날 노래를 불러주더라고요.
네. 뭘.
라이브로.
아, 진짜요?
<laughs> 근데 그건 진짜 생각을 못했거든요. 왜냐면 내가 담임인 반도 아니고 그냥 수업을 하는 친구들이었는데 뭔가 스승의 날 노래를 불러줘서 되게 감동을 또 한 번 받았어요, 그날.
아, 음. 아, 그런 일이.
그래서 제가 그날 고마워서 수업을 조금밖에 안 했거든요.
아, 최고의 선물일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너무 감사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제가 선물로 수업을 조금만 했는데, 그래서 그들도 좋고 저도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 아. 문과반이 역시 약간 이런 감수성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근데 두 달밖에 안 되는데 쌤이 굉장히 아이들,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도 많으시고 굉장히 이런 열렬한 호응을 딱 받으시는 그런 선생님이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본인의 인기 비결 같은 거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 쌤?
어허.
인기요?
네.
인기가 있는 사람의 수업이 그렇게 <laughs> 조용하고 반응도 없을 수 있나요? <laughs> 비결? 글쎄요. 타고난 게 아닐까요?
약간 타고난 사람을 끌어들이는 그런 매력.
<laughs> 농담이고, 아무래도 국어를 전공한 사람이니까 말을 잘하는 그런 게 좀 있겠죠?
네. 화려한 언변, 재치 이런 거?
그래서 약간 수업을 해도 애들이랑 제가 장난치는 걸 또 좋아해서 수업 시간에 사실 우리 되게 많은 장난을 치면서 지내잖아요.
그쵸. <laughs> 그렇죠.
<laughs> 거의 미술 시간인지 국어 시간인지 모를 정도로 제 화면은 항상 그림이 가득한데 그런 걸 제지하지 않고 같이 놀아주는 그런 게 인기의 비결이겠죠?
그렇죠.
내가 인기가 있다고 하는 것도 너무 웃기네요. 난 모르겠는데?
아마도 2020학년도 지금 이번에 선생님이 가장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티를 내주세요.
<laughs>
<laughs> 부끄러움이 너무 많으시네요. 제발 수업 시간에 티 좀 내주세요.
네. 신민교 쌤을 좋아하시는 모든 학생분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면 쌤이 더 좋아하실 거라고 합니다.
<laughs>
이 정도가 이제 학교나 수업에 관련된 질문이었고, 개인적으로 쌤한테 궁금한 것들이 있다는 친구들도 있어서 그런 것도 몇 가지 짧게 물어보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식 이런 거 궁금하더라고요.
좋아하는 음식 왜 궁금해? 사주는 건가? 만들어주려는 거야?
아, 그럴지도 모르죠.
<laughs>
이거 인터뷰 보고.
한국 음식은 저는 감자탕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한국에서는 자주 먹었던 것 같아요.
인니 음식 드셔보신 거 있으세요, 쌤?
미고랭.
아, 미고랭. 하나?
약간 되게 자극적이어서 맛있었어요.
네. <laughs>
맛있었어. 근데 인니 음식이 전반적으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요즘에도.
쌤이 좋아하는 음식 감자탕. 이거 질문해주신 분 쌤한테 사주시거나 해주시거나 하면 또 쌤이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학생들이 꿈이나 진로를 정할 때 내가 잘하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되냐 이런.
저는 잘하는 걸 우선적인 진로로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좋아하는 걸로 성공하는 게 사실 제일 좋은 일이지만 사회가 경쟁 사회잖아요. 갑자기 진지한 얘기를 해야 돼서 굉장히 어색한데 <laughs> 그러면 어쨌든 내가 잘하는 게 경쟁력을 가진 거기 때문에 우선 내가 잘하는 걸 진로로 선택해서 자리를 잡고, 세상은 오래 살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100세가 넘게 살 수 있는 시대가 그 여러분 세대인데, 그래서 잘하는 걸로 자리를 잡고 그 후에 좋아하는 걸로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죠. 선생님은 선생님을 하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은 어떤 선택을 하셨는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이 하고 싶었고, 사실 국어를 좋아하진 않았어요. 영어를 좀 더 좋아했는데, <laughs> 저는 영어를 조금 더 좋아했어요.
아, 진짜요?
조금 더. 그런데 고등학교 선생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laughs> 너 나중에 학생들이 너의 영어 발음을 놀리면 참을 수 있겠냐.
아,
선생님들마다 가치관의 차이지만 저는 그런 부분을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네.
아마 상담을 하신 선생님도 그런 부분을 알고 계시니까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겠죠.
아, 영어 선생님이셨어요?
약간 영어 선생님도 그런 얘기를 했고 담임 선생님은 사회 선생님이었어요.
아, <laughs> 음,
그래서 선생님 그럼 저는 영어 말고는 관심 있는 과목이 별로 없는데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너 국어 점수가 좋던데 국어는 별로야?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국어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아, 점수가 좋으셨군요, 이게 국어가.
<laughs> 사실 다른 과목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laughs>
아, 이거. <laughs>
제가 수학만 못하고 나머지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아, 문과형 인재시군요.
네, 그럼요. 제가 뼛속까지 문과이기 때문에.
아, 처음부터 그러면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과목을 정할 때는 점수가 잘 나오는, 잘하는 국어로?
<laughs> 그때는 현실적이었죠. 왜냐면 좀 흔히 말하는 고3 때, 그게 고2 중간쯤에 있었던 일이어가지고 현실적인 때였죠.
어, 네. 교사가 되셔서 만족하세요, 지금 삶에?
저는 교사라는 직업에 되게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좋아하는 걸 잘해서 직업으로 삼은 케이스인데, 좋아하는 걸 잘해서 그걸 진로로 삼으면 정말 좋은데, 그게 안 된다면 잘하는 걸 먼저 해서 자리를 잡고 좋아하는 걸 선택해라.
음, 아,
또 좋은 답변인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이 질문해주신 분이 새겨 듣고 좋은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고, 마지막 질문이 학생들에게 바라는 점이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앞에서 너무 이 반응을 원한다, 이게 너무 다른 거 있으신지?
바라는 점이요? <laughs> 바라는. 물론 이제 리액션을 해달라가 제일 큰 바라는 점이긴 했어요. 근데 요즘에 수업을 들어가면 되게 다들 힘들어 하잖아요.
네.
물론 11학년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그래서 그런가? 11학년이 제일 힘들어하는 건가?
음, <laughs>
아니, 이제 수업을 들어가면 항상 아이들이 되게 표정이 힘들어 보여요.
음,
물론 11학년도 그렇고 8학년도 그렇고 힘든 친구들이 많은데 되게 시기가 우울하잖아요.
네.
집에만 있어야 되고 친구를 만나기도 어렵고.
네.
그런데 우울할 때 계속 처져 있으면 이 기분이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직스 친구들이 좀 즐거워졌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네.
방법은 사실 내가 잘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본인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본인만의 방법으로 본인의 건강도 잘 챙기고 정신적인 부분도 즐겁게 지내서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피할 수 없으니까 이 온라인 기간을 좀 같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우울에 빠져있는 학생들에게 힘이 되는 메시지를 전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인터뷰 소감 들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인터뷰를 해달라고 했을 때 되게 부담스러웠거든요.
네.
<laughs> 제가 범수에게 그렇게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 범수가 계속 저를 붙잡아서 제가 인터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목소리만 출연하는 조건으로 우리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좀 새롭네요.
네.
뭔가 항상 상담을 해주는, 그러니까 이야기를 건네는 입장이었거든요.
네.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던져주는 거는 좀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학생에게 이렇게 질문. 마지막 소감은 뭐냐면 제가 지금 막 이렇게 말을 내뱉었는데 과연 이 뱉은 말들이 어떻게 포장이 되어서 <laughs> 세상에 나와서 학생들이 이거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으로 들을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재밌네요.
네. <laughs> 재밌네요. 이거는 그러면 JIKS 오셔서 인상 깊었던 일에 들어갈 만한가요?
그러겠죠? 왜냐면 제가 주인공이었으니까.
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고 굉장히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쌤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갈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오늘 인터뷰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IKS의 인기교사 신민교 선생님 만나봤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